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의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대로 임마누엘이라 부르고 있는 건 임마누엘이란 이름이 구약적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임마누엘이란 이름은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세워놓으신 그분의 계획 속에서 주어진 이름이라는 겁니다. 구약 성경 이사야서 7장에 가보면 임마누엘이란 이름이 처음 등장하는데요. 주전 8세기에 이르면 긴박한 세계 정세가 펼쳐집니다. 서로가 원수였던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당시 최강국이었던 앗수르에 대항하여 반앗수르 동맹을 맺습니다. 그리고 이 동맹에 유다가 함께 참여할 것을 권하지만 유다가 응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유다 왕 아하스를 대적하여 연합 공격을 해오던 무척이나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유다 왕 아하스에게 주신 징조가 임마누엘입니다. 그 징조는 이렇습니다. 한 젊은 여자가 아이를 낳을 것인데 그 아이가 자라서 철들기 전에 연합 공격으로 유다를 괴롭혔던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패망하리라는 예언입니다. 그리고 8장에 가면 징조가 된 이사야의 둘째 아들 마헬살랄 하스바스가 태어납니다. 이 아이가 철들기 전에 유다를 괴롭혔던 두 나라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패망하고 말 것이라는 것이죠. 입으로는 주님을 말하고 있지만 마음속으로는 앗수르를 의지하고 있던 아하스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임마누엘이라 불리는 그 아이의 출생을 징조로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굳게 설 것을 아하스에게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임마누엘이란 이름이 처음 등장하는 역사적 상황에서는 마태복음서에서와는 달리 초월적이고 기적적인 탄생이 아니라 그 아이가 태어나고 자라는 시점에 그 징조에 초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임마누엘이란 이름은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한 아이의 출생에 대한 예언인 동시에 구속사 이야기의 발전 속에서 메시아 임무를 띤 예수 탄생 이야기로 그 실체가 드러납니다. 마태복음에서 그리스도가 예수라 불릴 뿐만 아니라 이사야서의 말씀대로 임마누엘이라 불린다는 건 구약에서 편린으로 볼 수 있었던 하나님의 임재를 이제는 예수님의 탄생을 통하여 온전히 실현된 것으로 마태는 이해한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 하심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어김없이 우리에게 베풀어진다는 걸 마태복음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이 길을 잃은 건 정치적인 문제도 경제적인 문제도 아닙니다. 바로 죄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죄의 절망 가운데 놓인 우리를 구원하시고 더 이상 죄의 사슬에 매이지 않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의 갈 길을 밝혀주십니다. 인간은 변하나 하나님은 한결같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불안과 걱정과 염려와 혼돈을 뚫고 들어오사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굳게 서야 합니다. 우리는 혼자 걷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임마누엘의 약속입니다.